오늘 교육은 현상 위주로 실사구시하자 하는 측면으로 강의를 진행할까 합니다. 그럼 이와 같은 명당은 우리가 어떻게 생겼느냐, 명당을 한마디로 어떻게 생겼느냐 말하면은 통상 보통 사람들은 어머니의 품안같이 생겼고 어머니의 자궁같이 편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명당을 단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삶은 달걀같이 생겼습니다. 삶은 달걀. 삶은 달걀로 계산하고 이 삶은 달걀에 지금 껍질과 흰자와 노란자를 지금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지금 조상의 유고를 모시는 방법입니다. 다리가, 머리가 방향이 지금 일로 갔습니다. 머리가 일로 가도 안 되고 머리가 일로 가도 안 된다. 큰 사고를 칩니다. 천지 기운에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자손들에게 피해를 주고 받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바로 달걀 껍질 마냥 명당은 표피가 있습니다. 일반 돌과 또는 잡석으로 만들어져 있고 한두 자를 들어가게 되면은 흰자와 부드러운 생토가 나옵니다. 세 자 이상이 들어가면은 흙도 아니고 돌도 아닌 비스킷으로 달걀 노란자 마냥 팍팍하고 윤기 있고 오색 찬란한 빛을 띱니다. 이 삶은 달걀은 또 거꾸로 지금 돌려놨죠. 자양하는 방법. 머리와 자양을 이렇게 맞춰 땅 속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창조주가 만들어 있는 것에 맞추는 것이 자양법입니다. 인간이 만든 법으로는 이걸 안 된다는 것이죠. 이미 창조주는 45억 년 전, 150억 년 전에 이같이 명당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 그림은 무안국제공항을 만들기 위해서 국제공항 옆에 산을 절개한 모습입니다. 마치 동해방 유이태가 허준 제자에게 자기 몸을 수술하게끔 수술해서 암 환자를 치료하는 방법을 가르쳐와 마찬가지로 명당 하나를 저희들에게 내주셨습니다. 이 흙절토를 절개하다가 저희들이 지도를 가지고 명당 찾으러 다니면서 이걸 본 거죠. 이와 같이 명당은 지금 땅속 약 1m 정도의 여기서부터 기운이 지금 달걀은 흰자 마냥 기운이 들어와서 이 안에 노란 달걀은 노란 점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절개해서 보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유고를 모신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또 달걀과 똑같이 흰자와 지금 노란자가 있다는 것이고, 이 혈토는, 비스킷토는 대단히 부드럽고도 반짝반짝 금빛을 띠죠.
이와 같은 달걀의 노란자랑 팍팍하고 조밀하듯이 이 혈토도 대단히 좁으니까 포크레인으로 파지를 않습니다. 도끼로 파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명당의 종류에서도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노란색이 많이 있는 명당이 있는가 하면은 흰색이 많이 있는 명당, 즉 인간이 항색, 백인, 흑인 있는 것과 똑같이 여러 가지 색깔로 나타나온 것 중에서 순창의 순창읍 옆에 있는 그 생사출립령 명당을 보고 계십니다. 이 그림은 아까 이거는 절개된 명당을 보셨고, 이거는 묘를 매장을 하기 위해서 포크레인으로 위에서 절단하는 모습, 재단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부를 동시에 합장하기 위해서 포크레인을 파 들어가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은 이와 같이 노란 흙이 안 나오다가 달걀 노란색 흙이 안 나오다가 네다섯 번이 넘어가면 노란 흙이 나온다는 것이죠. 달걀의 노란자를 이제 파고 있다는 것이죠. 달걀의 노란자 가운데에 유고를 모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그림은 우리나라의 사찰, 절의 사찰이 수천 개가 있습니다. 전부 다 조선국사 또는 유명한 스님의 이름으로 지었다고 명명하는데, 저희들이 볼 때는 우리나라에 5개 정도의 절이 명당입니다. 그 중에 여기 나와 있는 지리산 칠불사, 순천 낙안의 송광사, 마곡사가 명당지역입니다. 이 그림은 바로 칠불사의 그림입니다. 칠불사는 지리산에 가 있죠. 쌍계사에서 약 13km 북쪽에 있는 지리산 손석에 있는데, 이게 한 30여 개의 암자에 있는데 지금은 사찰로서 또 신라시대에는 7명의 부처님을 탄생시킨 곳이죠. 이와 같은 곳은 지금 칠불사를 싸고 있는 좌측 청룡산맥에서 비가 오는 날 흙을 채취하는 모습입니다. 이 혈을 싸고 있는, 절을 싸고 있는 이 맥의 혈토도 오색토더라. 이게 이제 한 덩어리를 떼어서 보면은 이와 같이 5가지 색깔이 아까 구분시켜서 볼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 그림은 지금 경상남도에서 어떤 분이 조상묘를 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해수면 지도고 바다의 지도를 가져가서 산은 어디서 왔느냐, 여기에 명당을 모시려고 그러는데 이 산은 어디서 건너왔느냐를 바닷속을 모르기 때문에 산맥을 찾아가는 지도를 갖고 지금 찾아가는 모습이고, 찾아가 보니 어느 산에 이 자리가 있어서 청강해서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약 화면을, 이 사진을 좀 빨리빨리 약 450카트를 내용이 써져 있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흙에 나오는 순서는 먼저 나온 흙은 제끼고 마지막 나온 좋은 흙은 놔두고 이 좋은 흙은 먼저 들어가겠죠.
땅의 색깔은 여러분이 주변의 흙과는 판이하게 틀리죠. 달걀의 노란자를 찾고 있는 것이고 찾았습니다. 달걀 노란 중앙에다가 지금 조상들을 이장하는 조상들의 유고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부는 파매하고 있죠. 그래서 조상들의 유고를 파매해서 자손들은 풍수들에게 일반 직원들에 맡기지 않고 본인 가족들이 자기 조상의 유고를 닦고 문질러서 적골하여 정확히 적골하여 정확히 적갈하여 명당흙으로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서 다시 천연스님 3배로 쌓아가지고 명당지로 이동해서 두 분을 합장하는 모습인데 머리 두상이고 다리입니다. 두상이 산이 오는 쪽, 다리는 산이 나가는 쪽에서 명당의 달걀 노란자 방향대로 모시는 겁니다. 자양이라는 것은 자연법에 의해서 해야 됩니다. 해괴한 논리로 자기만의 주관적인 내용은 아니다 그 말입니다. 이 그림은 담양 추월산의 3대혈 플러스 용추봉에 또 비봉 80년 있는 곳에 명당을 모시는 모습입니다. 이 노란자에 여기도 여기까지 있는데 나중에 돌아가신 어머니를, 살아계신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쓰려고 아버지의 유골을 이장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 그림은 영암에서 날장하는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절단하고 간을 느끼 위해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상주들이죠. 우는 사람 하나도 없죠. 땅을 보고 이걸 한 덩어리씩 갖고 가고 싶은 욕심에서 우는 사람 하나도 없고 기쁘들 합니다. 그 다음 지도에서 명당을 찾으라. 조금 전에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 지도에서 명당을 찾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거는 구글을 통해 항룡강의 어떤 명당지, 지금 오늘 대학교가 나오지요. 항룡강이 나옵니다. 구글로 통해 보는 어떤 어등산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호남대학교. 호남대학교는 내장산 백양산을 통해서 들어온 물이 쉬어 감고 거북수로 돌아나가는 모습을 우주에서 인공에서 촬영하는 사진입니다. 어등산 전체를 보면 어등산의 기운은 지금 일로 들어옵니다. 이 전체가 나르는 용입니다. 나르는 용, 다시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이는 가지입니다. 이 가지들은 이 목을 빼들고 들어오는 이 가지의 우측 날개는 전부 이 산을 보고 일로 도웁니다.
이쪽 산들은 지금 일로 돕니다. 반대로 도는 거죠. 지금은 각종 도로나 도로 개발과 도시계획에서 많은 부분 지금 절단 나가죠. 그러나 전체에서 보면은 이 어등산은 나르는 용으로 머리를 일로 들고 들어오는 과정에서 이 옆날개들은 여기를 보고 전부 꽃봉오리의 연마냥 감싸주죠. 이 복룡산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어등산을 지도로 한번 보아봤습니다. 지도 중에서 이와 같이 명당이 있는, 동그라미 친 데가 명당이 있는 곳입니다. 어등산을 항공사진으로 봤습니다. 어등산, 고기여자 오를 등자, 1200년 전에 도선국사께서는 이 어등산을 보고 의병성룡격이다 그랬습니다. 고기가 변해서 용이 되는 과정, 지금 이무기의 모습이다 그 말입니다. 황룡강의 이무기는 하늘로 올라가서 비룡심수격 나르는 용으로 와서 다시 황룡강 물을 찾고 있는 모습이다. 거기 핵에 지금 호남대학교가 설치되어 있는 거죠. 항공사진에서 찍은 사진에 다시 명당을 표시하는 겁니다. 어등산의 석문봉에서 잇봉아리 올 때까지는 대단히 꿀룩꿀룩 하고 옵니다. 상하로 흔들면서 옵니다. 여기서부터 쭉쭉 퍼지면서 옵니다. 이런 개념에서 지금 어등산의 1200년의 도선국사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어병성룡격, 비룡심수격, 대해리 결렬됐으니 이 산맥, 백두대간의 이 산맥의 최종자로서 이 물은 금성수, 감고 도는 둥그렇게 감고 돌면서 여기에 4, 5천 년 동안 어등산에는 국가의 인재를 길러낼 것이다 하고 합니다. 지금 호남대학교를 비롯하여 광주여대 또는 고등학교, 정강고등학교를 비롯해 많은 고등학교가 있는데 다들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천지 기운입니다. 이와 같이 지도를 보고 찾아가면은 앉아서 천리, 만리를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지금 이 지도 공부하는데 항공사진과 이 지도를 가지고 일반인들은 공부를 형상화시키지를 못하니까 공부하는 요령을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5천 지도로 학교의 건물과 이 산속에 있는 묘자리까지 다 표시를 합니다. 국립지리원, 건설교통부 국립지리원 속에 들어가면은 이 산속에 있는 묘도 다 표시가 됩니다. 이 건물, 학교의 건물뿐만 아니라 개인의 주택의 사랑채까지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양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지도는 과학이고 또 항공사진이기 때문에 대단히 현상입니다.